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어느 지역 좀 궁금하세요?
네, 경기도 광주에 이편한 세상 오포 삼 차 아파트 예, 삼십일 평을 보유하면서 실거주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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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을 매도 후에 예, 분당의 장안타운 건영 두산빌라 삼십일 평 갈아타도 좋은지 그걸 묻고 싶고요.
네. 예. 예. 예.
두 번째는 의왕 내손 다구역에 분양권 사십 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예. 아, 예, 예.
이걸 지금 매도해야 되는지 그걸 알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질문이 많이 있어요. 제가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광주시 이편한 세상 오포 삼 차에서 어, 거주하면서 보유하고 있으신 거고요.
네.
음, 요거를 이제 매도하고 난 다음에 분당 그 장안타운하고 건영빌라 쪽으로 갈아타는 게 맞는 건지 이 궁금증 있으신 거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의왕의 내손 다구역에 분양권 가지고 있는데 이제 매도해도 괜찮은 건지 이렇게 맞을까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하나하나씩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바꿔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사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아주 뭐 집들도 좋은 집들 갖고 계시고 아주 그냥 뿌듯하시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포의 이편한 세상 삼 차 갖고 계시는데 요거 요 장안빌라로 갈아타도 괜찮은지 궁금하신 거예요?
네. 네네네.
어, 결론은 저는 갈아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다. 네.
네, 이유는 한번 볼게요.
네.
오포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이제 숲세권에 좋, 뭐 좋습니다. 얘네들의 장점은 좀 조용한 주거촌, 거기에 신축이라는 이 장안동 분당보다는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는 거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몇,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이쪽 분당 쪽 거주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해서 들어오시기도 해요. 왜냐하면 분당 쪽에 신축은 거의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신축에 좀 비교적 저, 그 낮은 금액에 신축에 좀 살고 싶었던 분들이 이제 이쪽으로 많이 왔는데요.
네. 네네.
어, 굳이 따지자 보면 얘네들은 경기도 광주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는 성남시 분당구고요.
네, 맞습니다.
주택에 대한 기본적인 가격 상승 여력 자체가 달라요.
아,
어, 이 장안빌라를 보고 계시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분당에서 좀 외져 있는 거잖아요.
네네.
가장 끝쪽에 좀 위치를 해 있는데 동쪽으로 끝에 위치를 해 있는데 어, 분당에서는 그래도 가장 적은 주거 비용을 들여서 이 분당이라는 인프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곳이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괜찮다고 표현이 되는 거고요.
음, 네. 네네.
얘네들 오, 그 심, 그 오포의 이편한 세상 삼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왜 갈아타도 좋냐고 말씀을 드리면 이런 아파트들의 상, 물론 이거 언제 매수하신 거예요?
네. 네. 어, 이천, 입주를 갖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했습니다.
그러면 분양받으신 거예요? 입주할 때 하신 것 같은데.
예, 입주 조합원 아파트로 들어왔습니다.
아, 그랬어요. 그러면 가격은 한 뭐 한 일억 오천, 이억 정도 상승을 했나요?
이억, 이억 올랐습니다.
아, 이억 정도요.
네네.
그러면 그 이억이 오른 상황에서 이억이 오른 상황에서 얘네들 실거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전세금에 거의 변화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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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그 실거래가를 비교하면서 한번 자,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네. 네.
전세 가격은 거의 변동이 미미했었는데 금액 자체는 한 이억 선으로 뛰어 오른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신축에 대한 힘, 부동산 상승기에 얘네들 풍선 효과, 얘네들은 규제 지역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풍선 효과까지 해서 그 섬, 가격에 다 반영이 됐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제는 신축의 힘이 꺾여가는 상황이 들어, 더, 들어서게 되는 거고, 그걸 전세금의 상승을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전세금은 이천십육 년이나 사 년이 지났는데 지금이나 큰 차이 없을 거예요. 한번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그렇다고 본다면 전세금은 그대로인데 매매가 상승했다. 이거는 투자 세력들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만큼 어떤 투자에 대한 이 차익을 어 그냥 가져가시는 게 좋다고 판단이 되는 거고, 거기에 장안빌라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분당에 남아있는 호재는요.
아, 네네. 네.
어, 강남의 주거지를 대체할 수 있으면서 얘네들은 이제 앞으로는 재건축, 리모델링이라는 새로 집을 지어야 되는 거거든요. 어찌됐든.
네네.
그렇게 바람이 분다라고 했을 때 분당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또 호재가 생겨요.
네.
그렇다고 본다면 어, 그리고 또 분당 생활권이고 시청자님이 거주하는 게 주가 목적이 아니라 나중에 이 집을 내가 매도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어디를 더 선택하느냐를 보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당연히 장안빌라 쪽을 먼저 선택을 하겠죠. 어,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네. 네.
그리고 내손 다구역은 제가 요즘 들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 그 구역 중에 하나인데 저는 보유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보유요? 네.
보유하시는 게 좋은 게 얘네들은 조금 더 갖고 있어도 좋아요.
네. 네.
지금 굳이 서둘러서 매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이유는 앞으로 이제 인동선이라든가 여러 가지들 좋은 호재들이 오면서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상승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같은 의왕시지만, 같은 의왕시지만 내손동의 집값 자체는 의왕시에서도 굉장히 좀 높이 형성이 돼 있고요.
네네. 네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쪽에 인동선이라든가 또 역도 들어서게 되잖아요.
네네네.
그렇다고 보면 우리, 우리 내손 다구역이 새 아파트로 대단지로 바뀌면서 신축으로 이천 세대가 넘어가는 아파트로 바뀌면서 여기 보면은 바로 단지 앞에 또 새로운 역이 생긴다라는 말이죠.
네네. 네네네.
그러면 여기 이제 인덕원역을 이용해서 판교의 테크노, 그러니까 판교라든가 이런 쪽에 우리보다 집값이 훨씬 비싼 쪽에서 한 두세 정거장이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다고 보면 판교의 집값 엄청 비싸잖아요. 또 위쪽에는 또 과천이라는 곳이 있고 이런 쪽에 견주어서 같이 키 맞추기 하면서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의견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이쪽 지역 자체가 얘는 의왕시지만 안양 평촌 생활 권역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안양 평촌 쪽에는 지금 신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희소해요.
그래서 신축이라는 어, 딱 타이틀만 타면 굉장히 가격의 상승이 빠르거든요.
네네.
이 위쪽에 센, 그 푸르지오 센트베르인가요?
네네.
이 위쪽에 하나 있잖아요.
네.
인덕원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포일동에 같은 의왕시 포일동인데 얘네들 삼십 평대가 지금 십일억 넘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이, 네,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다고 보면 지금 사십 평형대 이쪽 지역 자체가 아주 작거나 큰 대형 평수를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지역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다고 보면 저는 사십 평대 굉장히 좋고 일단은 추후에 뭐 역도 생기고 좀 더 좋아질 것만 남아 있으니까 조금 더 뚝심 있게 저는 가져가시는 거 의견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아우, 예, 감사합니다.
네, 저 오포에서는 분당으로 갈아타시고 얘는 좀 더 갖고 계시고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정, 정리하겠습니다.